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취업과 이직, 커리어를 위해 영상을 찍고 있는 CAREAL의 Chief Enabling Officer 곰돌이 아저씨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회사에서 실수에 대처하는 자세예요. 어, 사이다 썰 얘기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그걸 보고 진짜 제발 좀 그거 따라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차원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아, 회사에서 실수요. 진짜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. 누구나 다 하고요. 저도 하고요. 여러분들 중에 만약에 경력직이신 분들은 그분들도 하고 있을 거고, 당연히 우리가 막 우러러보는 임원들도 하고요. 오너들도 심지어 하고요. 예. 막 저 꼭대기에 있는 그 사람들도 해요. 빌 게이츠도 아마 실수 졸라 많이 할걸? 예. 나는 테슬라 그 형님은 사실 그냥 누가 봐도 <laughs> 누가 봐도 실수하는 게 굉장히 많이 보이니까 실수 많이들 해요, 다들. 예. 그런데 옵션이 선택지가 한, 뭐 한 세 가지가 있다고 쳐요. 그러면은 사이다 썰 중에 막 몇 개들 중에는 진짜 위험한 얘기들이 되게 많아요. 예. 예를 들면 이런 거야. 상황이 이래요. 협력업체한테 우편으로 넘겨줘야 될 서류들이 있어요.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이메일로는 요새는 꽤 많이 그런 것들이 발전이 돼 있고, 어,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메일로 이렇게 해도 그 서류, 되게 중요한 서류들, 계약서 같은 경우에도 클릭 한 번으로 서명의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벤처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고 기술들도 꽤 많이 성숙이 돼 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편으로 서류가 오가는 경우가 꽤 있어요, 생각보다. 네, 뭐 국가기관에 낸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걔네들은 이제 얄짤없거든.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그 서류를 내가 근데 깜빡을 했어. 네. 그렇죠. 서류를 깜빡을 했어. 근데 솔-, 보통은 우편으로 조까지 줘야 되는 서류들은 되게 중요한 서류들이에요. 그러니까 협력업체한테, 어, 줘야 되는 서류야. 그래갖고 그 협력업체가 그걸 가지고 우리 회사를 위해서 뭘 해야 되는 거야. 그랬는데 그걸 내가 깜빡을 했네. 네. 그래가지고 협력업체에서 팀장한테 직통으로 연락을 했어. 네. 그래가지고 팀장이 나를 졸라 뭐라고 했어. 그랬을 때 여러분들의 대응 어떻게 할 거예요? 어떤 사이다 썰에는 이런 얘기가 있어요. 구라로 모면을 한다. 이미 보냈다고 얘기를 하고 업체에서 분실한 것 같다고 얘기를 한 다음에 협력업체한테 전화해가지고, 야, 알잖아. 좀, 아, 좀, 야, 나 너무, 너무 깨졌어. 좀 힘들어. 나 좀 도와줘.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, 아니면 협박을 할 수도 있겠죠. 아, 다음에 볼 때 조금 그럴 것 같아요. 좀 그렇지 않아요? 막 이런 식으로. 네. 이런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. 저 이거는 도덕적으로도 그렇지만 졸라 위험한 상황이에요. 이게 되게 위험한 상황인데 잘 모르시더라고. 이건 설명을 나중에 하고, 또 다른 방법은 뭐가 있냐면, 솔직하게 놓쳤다, 내가 깜빡했다, 너무 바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다시 보낸다. 네.
근데 사실은 저는 두 번째 솔직한 거를 좀 권장을 드립니다. 제가 맨날 그 커리어가 됐건 그 서류가 됐건 면접이 됐건 항상 말하는 게 되게 강조하는 게 정직이거든요. 왜냐하면 정직이 오래 가요. 정직이 오래 갈 수밖에 없고, 그리고 우리의 이 구라 실력은 어, 한계가 있습니다. 우리가 구라를 굉장히 잘 쳐. 구라의 스페셜리스트예요. 아, 이거는 거의 뭐 구라의 그 신경지를 열었어. 이런 인간이면 몰라요. 그럼 인간이 있긴 있더라고. 있긴 있는데 진짜 거의 허언증에 <laughs> 가까울 정도의 그런 정도의 실력이 아니고서는 이 임원 팀장을 속일 수 없어요. 네. 일단은 그 이슈가 있고요. 구라를 쳐서 이 사람들을 속인다? 협력업체가 만약에 크로스 체크를 할 경우 그럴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이유 더 큰데, 협력업체나 이런 제삼자들 있잖아요. 그리고 사실은 회사의 동료나 직장 상사 선후배도 마찬가지야. 이게 남이잖아요. 가족이 아니잖아. 그 사람들이 나의 그 단점이나 비리에 대해서 숨기고 말을 안 해야 될 이유는 딱 하나야. 내가 <laughs> 힘이 존나 세서 그 사람들의 목을 쥐고 있을 때, 그때는 그 사람들이 말을 하지 않아요. 그랬는데 내가 힘이 딱 떨어지는 순간 본물처럼 터져나와. 저 이런 거 진짜 많이 봤어요. 진짜 본물처럼 터져나와. 와, 진짜 사장이고 나발이고 없더만. 막 온갖 말이 도는데, 물론 그걸로 인해서 그분이 뭐 직접적으로 막 엄청 피해를 보고 이런 건 아닌데 거의 뭐 명예가 거의 바닥에 떨어졌지. 이런 사람인지 몰랐다라는 이제 중평이 쫙 돌기도 하고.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. 근데 내가 실무자로서 그런 거를 이제 협력업체를 잠깐 어? 프리즈를 할 수 있다 칩시다. 내가 뭔가 좀 권한이 있어. 뭔가 좀 짜잘한 권한이 있어. 그 협력업체를 바꿀 수 있는 권한이라든지 협력업체한테 결제를 조금 늦게 해줄 수 있는 권한이라든지 이런 걸 토대로 협력업체를 협박을 해서 그런 실수를 내가 그 협력업체 책임으로 넘겼다 칩시다. 그거 언제까지 그 권한을 가지고 있을 수 있을까요? 네? 언제까지? 뭐 내가 뭐 쭉쭉쭉쭉 승진해가지고 팀장을 팍 달아갖고 임원까지 그냥 고속으로 싹 승진을 할 수 있어. 뭐 그러면은 뭐 가능할 수도 있긴 있는데, 그게 안 된다라고 한다면 그냥 얄짤없는 거야. 그 사람들 그냥 다 봅니다. 진짜. 저는 예전에 이런, 그래가지고 그 되게 웃기게 그 예를 들면 횡령이나 이런 것들이 걸리는 게 얘네들이 그 다 써놔요. 그 이렇게 좋은데 같이 이렇게 막 하고 막 비싼 술 사주고 이럴 때 있잖아요. 건설업체나 이런 데서 이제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일인데, 그 건설업체 사장이 막 그 간이라도 내줄 것처럼 막 얘기를 해요.
막 그러니까 협력업체 사장이. 왜냐면은 그 건설업체한테 뽀찌를 살짝 찔러주고 자기들은 이제 좀 많이 가져가야 되니까. 그래가지고 막 이게 막 아유 대리님, 아유 과장님 하면서 막 해요. 그런 다음에 <laughs> 그거를요, 시간, 어? 날짜, 시간, 얼마를 썼는지, 어느 업체에서 어? 어, 그 술 먹은 곳이 어디였는지, 누가 누가 참석을 했는지 다 적어놔요. 진짜 다 적어놔요. 다 적어놔요. 그게 또 그 영화에서 많이 보셨잖아요. 누아르 영화나 이런 데서. 그게요, 그게 현실 <laughs> 기반이에요. 현실은 더, 더 빡세요. 녹음기 틀어놓고 들어가는 사장도 있다고 들었어. 녹음기 틀어놓고. 왜냐면 발뺌할까봐. 그러면은 꼼짝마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술 좋은 거 한번 얻어먹었다가 꼼짝마가 되는 거지. 그런 식으로 이제 다 해요. 그러니까 정직이라는 게 사실은 막 도덕적이고 뭐 이런 거를 떠나서 나를 보호하는 어떤 수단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회사에서 실수를 할 때도 이거를 어떻게 막 커버를 쳐가지고 내가 이거를 막, 어? 내가 막 머리를 굴려가지고 내 책임이 아니게, 그거요, 불가능해요. 어. 딱 하나 가능한 게 제가 말씀드렸죠. 힘이 존나 세갖고 다 떠넘기는 거야, 밑에 있는 애들한테. 이런 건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현상이긴 한데 그거는 임원이나 할 수 있는 거고, 신입은요 그냥, 그리고 그것도 있어. 신입은 실수 한번 했다고 그렇게 막 개박살 나진 않아요. 물론 되게 기분 나쁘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긴 있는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게 나아요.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고. 그 너무 실수가 잦아지면 안 되니까 실수에 대해서는 메모해서 기록하고 다시 반복되지 않게 조심, 조심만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실수에 대해서 너무 막 너무 깊이 막 고민하면서 아, 나는 바보인가 이런 생각하는 것도 진짜 맞지 않고요. 실수 누구나 다 하는 거고 그냥 반복만 안 되게 하면 돼요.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해서든지 막 이렇게 덮으려고 하려고 하다가 더 일이 커지니까 그건 진짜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은 회사에서 생활할 때 실수에 대처하는 자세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다른 의견이 있으시거나 도움이 되셨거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